네, 안녕하세요. 사랑과 행복입니다. 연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벌써 이제 2023년 마지막이 다다랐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한 해였는지 궁금한데요. 저는 도전하는 <laughs> 한 해였다고 생각이 들고 아쉬운 점도 좀 없진 않긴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올해보다는 이제 내년은 더 행복한 날들이 더 많기를 바라면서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행복을 이제 매일매일 기록하는 것이 우리 행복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두 가지를 소개를 드리고 저의 방식을 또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는 서울대학교 행복연구센터랑 카카오랑 이제 협업을 해서 2021년 그리고 2022년에 걸쳐서 약 100일간 두 차례 매일매일 행복을 기록하게끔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행복도를 측정했던 시점에 비해서 100일쯤 됐을 때 행복도를 비교를 해보면 행복도가 소폭 상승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연구는 111일간 직장인을 대상으로 스마트워치를 활용해서 행복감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심박수, 활동량 등을 측정해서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머신러닝을 해서 행복에 더 도움이 되는 활동들에 대해서 연구자들이 피드백을 주는 방식으로 연구를 진행을 했어요. 당신의 데이터를 보니까 이런 활동들을 할 때 더 행복한 것 같아요 라는 식으로 피드백을 받았던 집단이 그렇지 않은 집단에 비해서 약 16% 더 행복해졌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 행복을 그냥 기록하는 것, 그리고 이 행복에 대해서 이제 매일매일 측정하면서 피드백을 받았던 이런 집단이 사실 뭐 특별한 일을 한 건 아닌데 어떻게 행복에 도움이 됐을까? 서울대학교 연구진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행복을 기록하면서 자신의 상태를 꾸준히 관찰하고 점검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아, 내 행복에 도움이 되는 방식은 이런 거겠구나 라고 하면서 이제 변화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 더 행복에 더 가까운 선택들을 하고 변화를 준다는 거죠. 일상생활에서. 만약에 근육량을 늘리고 싶다, 아니면 저축을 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운동에 대한 기록을 작성하잖아요. 내가 얼마나 운동을 했고, 그리고 돈과 관련해서는 내가 얼마나 지출을 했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뭔가요? 현재 나의 상태를 일단 파악을 해야 어떤 변화를 줘야 되는지, 어떤 점을 개선해야 되는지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행복을 매일매일 측정을 했던 거 역시 이러한 맥락이라는 겁니다. 변화의 시작은 어쨌든 현재 상태에 대한 파악이 우선이어야 되니까요. 그러한 맥락에서 제 행복에 보다 더 도움이 되는 활동으로 칭찬 및 감사 일기라는 걸 쓰고 있습니다. 일단 나를 가장 불행하게 만들 수 있는 것도 제 자신인 것 같고, 저를 가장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도 제 자신인 것 같아요. 근데 돌이켜보면 저는 제 자신을 좀 불행하게 만들었던 경우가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저를 비난하고 저의 잘못을 탓하고 어떤 문제 상황이 발생해도 저의 능력 부족을 우선적으로 얘기를 하고 저 자신을 따뜻하게 대해주기보다는 좀 차갑게 대하고. 근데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칭찬이나 이런 것들을 바라더라도 그걸 외부한테 바라면 충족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칭찬을 나한테 해보자 라는 걸 일단 했고, 그리고 많은 연구들을 통해서 행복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게 감사인데, 감사의 삶을 또 살아봐야겠다, 이러한 저의 생각들이 합쳐져서 칭찬 및 감사일기를 써왔습니다. 그게 2018년 2월경부터거든요. 사실 저도 때로는 바빠가지고 일주일치 몰아서 쓰기도 했고, 그리고 칭찬 및 감사일기를 쓸 때 기분 좋게 시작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항상 칭찬 및 감사일기를 쓰면은 기분 좋게 끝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냥 스쳐 지나갔을 법한 일들도 제 기억 속에서 붙잡아서 다시 한번 그걸 음미하고 그거에 대한 감사, 그리고 제가 잘한 바에 대해서는 또 칭찬을 해주면서 이제 음미를 해보는 거죠. 저 2018년 2월부터 했으니까 거의 6년 가까이 한 거죠. 이렇게 오랫동안 꾸준히 유지됐었던 데에 대해서는 당연히 제 행복에 도움이 된다는 느낌 때문에 유지가 됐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행복을 그냥 단순히 매일매일 측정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행복에 더 도움이 되는데, 더 나아가서 행복에 더 밀접하다고 관련 있는 감사, 스스로를 격려하는 이런 칭찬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바는 행복이나 사랑에 더 도움이 되는 방식이 있다면 여러분들한테 나누고, 그리고 제가 일단 경험을 해보고 해야 더 자신감 있게 소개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칭찬 및 감사일기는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행복에 도움이 되는, 그러나 어렵지 않은 방법이고요. 물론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다고 해서 이걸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당장 실천하고 꾸준히 유지하는 게 쉬운 거는 아니라고 당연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부탁드릴 테니까 한 번만 해봐 주시고, 처음에는 개수 이런 거 부담 없이 하나라도 감사한 일 하나라든지 칭찬할 만한 일 하나라도 작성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일단 컴퓨터로 이제 작성을 하고 그걸 이제 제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옮겨 놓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제 이렇게 보면서 오늘뿐만 아니라 이전에 있었던 칭찬 및 감사일기를 음미하기도 합니다. 좀 두서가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저한테는 많은 도움이 돼서 여러분들한테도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어쨌든 여러분들을 내년 올해보다 더 행복한 날들이 가득하시길 바라고 연말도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